자, 후수입니다. 원앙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아, 이 기마 쪽에 조를 열었습니다. 예, 같이 한번 열고요. 마진출. 자, 두 가지죠. 아, 뭐 구기마 그거 하겠다. 자, 보겠습니다. 이 포 한번 넘고요. 자, 장군의 마진출. 자, 두 가지죠. 이 중앙에 조를 그 연다. 아, 차가 나왔다. 이 공격적으로. 자, 강공제 갈까요? 자, 상 한번 나옵시다. 자, 이 강공제 하겠다. 예. 자, 잡고 잡을 때. 자, 다시 한번 상위에 나갑시다. 아, 지킵니다. 예, 좋습니다. 자, 차가 다시 한번 나갈 필요 있고요. 아, 그 상을 이렇게 걸면은 이 어떤 식으로 받나요? 그 이 자리 그 노림수가 이제 하나인데, 자, 그래서 지금 이 넘는 순간에 이 내주고 그 여기 이 공격 한번 보겠다. 이 그런 전략이 좀 있어 보인다. 자, 그래서요. 자, 한번 틀겠습니다. 아, 이 묘한 자리 갔어 또. <laughs> 이 재밌게 두네 이분도. 자, 지금 이 상을 걸면은 뭐 이 어떤 식으로 듭니까? 아, 이 살린다고요? 그 다시 한번 열어서 상을 이렇게 쫓아내면은 차가 빠진다. 자, 다시 한번 걸면 사 이렇게 올려서 이제 그만이다. 자, 강공 가죠? 자, 이 어떤 수가 이 강공입니까? 자, 이거는 이 장기판에 이 상이 이제 필요 이제 없다. 자, 그런 얘기인데요. 자, 잡아야죠. 아, 이 오늘따라 그 후수 자꾸 이렇게 왜 이렇게 그 와일드하게 이제 돌려고 그러죠? 이 잡아야죠. 이거 안 잡을 수 있나요? 아, 이거 안 잡고 이러면은 제가 이 살리죠. 여기 이제 가면은 또는 말을 이렇게 걸면은 이 올려야죠. 자, 일단은 이 선수죠. 여기까지 그 해놓고, 자, 사 이제 올려야죠. 그 안 잡으니까 그 살려야죠. 예, 이 살리고. 자, 뭐 다시 한번 이 잡을 수 있고요. 장군에 이 수 한번 그 내겠다. 이 그런 뜻이 좀 있어 보이는데, 자, 잠깐 이제 보류하고요. 이거 잡는 거는 이 마가 이게 나오나? 차를 이렇게 건다.
자, 일단 이 3번 닫고. 아, 이 지금인 것 같은데요. 자, 이 아낌없이 한번 때리겠습니다. 이제는 잡아야죠. 아, 이 말을 걸었어요. 예, 이거 나가죠. 자, 상대 입장에서 이 자리가 좀 신경이 쓰이죠. 그래서 잠깐 좀 보시는 것 같고. 자, 이수. 아, 포로 잡나요? 자, 이 자리 가면은 넘긴다. 자, 또 다시 잡으면은 마루 잡는다. 자, 그래도 이 느낌적으로 이런 자리 한번 뜨고 싶죠? 아, 이 공격이 되는 거예요, 안 되는 거예요? 자, 이수가. 자, 이 정확하게 이 판단이 안 쓴데, 자, 일단 가고 싶죠? 자, 이 뒤로 넘다. 자, 이 정도 두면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자, 이렇게 하고 이 말을 이렇게 걸면은 어찌 될까요? 자, 중앙 못 나오죠? 그렇죠? 자, 지금인 것 같은데, 지금 타이밍 때린다는 뜻입니다. 때리면은, 잡아요. 그 차가 여기 가서 양마, 어떻게 되느냐, 그런 뜻인데, 자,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? 저는 그 느낌적으로 때려야 된다, 이제 봅니다. 자, 마가 이 말을 잡을 때, 자, 차가 이 자리를 간다는 뜻인데요. 예. 자, 이거는 제가 한 수 받아줄 필요도 있습니다. 그냥 터프하게 안 받아주고 둘 수도 있는데, 자, 이 선택인데요. 자, 이 한 수 이제 받아주겠습니다. 자, 이 좀 전에 제가 안 받아주고 잡아요. 이 장군에. 자, 내렸을 때요. 차가 그 말을 지키는 수 때문에, 자, 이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 한번 받아줬고요. 예, 잡고. 자, 이 차가요. 지금 상 하나 잡으러 가자. 자, 이런 수도 분명히 있고, 이 장기가 좀 괜찮은 것 같죠? 아, 이 넘겼어요? 자, 이 상 하나 잡자. 아, 이거 좀 만족이 안 된대. 자, 이 수는. 그 차가 나가서 이런 자리 가서 이 공격을 한번 하고 싶은데, 자, 이 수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자, 이 나가겠습니다. 차가 나가서, 자, 이 공격을 이제 한번 해보죠. 그렇죠? 좀 전에 이 줄차 쓰면은 어차피 이 하나 들어가긴 한데, 아, 이 어딘가 모르게 좀 느슨한 감이 있다. 자, 제가 이 노린 자리가 지금 이런 자리 한번 보고 있죠.
아, 그렇지. 일단은 이 상을 한번 쫓아낼 필요 있고요. 자, 일로 이렇게 한번 쫀다. 자, 아니면 그 일로 이제 한번 쫀다. 좀 차이점인데. 자, 일단은요, 이 자리 가서 한번 쫓아내면은, 자, 곁상 이제 간다. 그 정도 두겠죠. 곁상 자리. 그렇죠. 자, 이 상대 이 단점이 지금 이 자리 같죠. 이 중앙 이렇게 가면은, 자, 이 자리가 좀 이 급소 자리 같은데요. 아, 상이 나와서 이 보강 한다. 예, 그렇죠. 자, 차가 이 내려서면은 이거 이 막을 방법이 있습니까? 아, 궁을 튼다. 그때는 그런 뜻이고. 아, 궁 트는 수가 있었나? 그냥 간결하게 이 올린다, 이 옆으로 간다, 이 정도. 자, 올리면 이 잡나요? 자, 이 올린다. 자, 이 옆으로 간다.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. 자, 저는요, 이 자리 선택을 이제 하겠습니다. 자, 이 올리는 거하고 이 좀 차이점인데, 자, 이렇게 뒀다는 건요. 자, 차가 이 상을 한번 이 잡겠습니다. 그런 뜻이고, 어? 아, 미는 게 좀 나았나, 그러면은? 아. 자, 차가 내려 이렇게 서면요, 지금 이 궁을 이렇게 튼단 말이죠. 그때는. 자, 이 일선 자리 이제 갈까 이제 하다가, 아, 이거는 생각 이제 안 해봤네. 그렇죠. 틀겠죠. 이렇게 해놓고, 일선 이제 가면은 차가 이 들었습니까? 이쪽 차가 이 빠져야 되나, 그러면은? 자, 일선 가면요, 이 차가 이제 들어섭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그래서 자, 이 수가 이제 맞는 것 같고요. 자, 사 이렇게 잘 닫아야 됩니다. 이 포로 이 말 이거 때리는 수가 있죠. 그렇죠. 그게 이 정수에 이제 가깝고. 자, 포로 받아야죠. 그렇죠. 아, 참. 이거 안 되네. 음? <clears throat> 아, 제가 이 공격을 좀 잘못한 것 같죠? 아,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. 그런 게. 아, 면상 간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아. 자, 일단 이 상 이게 한번 걸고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게 마음에 이거 안 들어. 음? 음? 이거 뭐야?
이게 좀 잘못된 게 뭐냐면은 이 상대분이 좀 미스죠. 이거는 제가 이 간결하게 잡습니다. 포가 이 차를 취하면 장군에, 자, 외통이니까. 자, 너무 좀 빨리 두신 것 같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죠? 자, 이제는 제가 이 한수 이제 받아줄 필요 있고요. 자, 이 자리 간다. 상이 뜨는 맛이 있죠. 그래서 눈에 이제 가는 자리가, 자, 상대 이 사선 자리죠. 자, 상대 이 사선 이렇게 갔다는 거는 간결하게 그 말을 그 취하고 이 득을 좀 보자. 자, 그런 전략이고요. 응? 아, 떴어요. 마가? 아하, 이 변화를 좀 주시겠다. 자, 일단은 느낌적으로 그 장군 치면요, 이 제가 볼 때는 거의 외길입니다. 이 마로 이제 받아야 되는데, 자, 사로 이렇게 받는 순간에, 자, 외통입니다. 그렇죠? 자, 그건 이제 한수고. 자, 차가 이 조를 그 자꾸 이 공짜긴 합니다. 아, 좀 더 이 좋은 수가 이제 없을까? 잠깐 이제 보고 있는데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그냥 그 시간이 그 일단 그 없으니까 이 간결하게 한번 잡고. 자, 그 여기 그 잡았다는 거는 그냥 노골적으로 끝내겠습니다. 자, 이 자리 가서, 아, 포 이렇게 넘는 수가 있네요. 아, 그 자리 갔는데, 자, 그렇다면 그 느낌적으로 여기 이제 가고 싶죠. 여기 그 갈 때, 자, 면상 그 찬다. 자, 상대 전략이 그렇고요. 자, 이 자리 그 갔을 때, 자, 면상 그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뜻이죠. 응? 아, 그게요. 아하. 자, 그 지금 이 말을 그 취한다. 자, 이수 잠깐 보고 있고요. 잡습니다. 이 장군의 어찌 됩니까? 자, 이게 좀 가능하지 않을까?
10초 남았습니다.
아, 10초 남았나요? 자, 가능하다 이제 보고. 자, 이 강공입니다. 자, 사가 이 차를 그 취하면은 차가 사를 취하고 외통입니다. 자, 차가 그 차를 취하면은, 자, 다음에 이 자리 가서 이 차 하나 잡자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자, 이 분명히 득이 좀 되는 수죠. 예. 자, 간결하게 그 이제 갈 것인가, 여기서 좀 더 이 멋지게 이제 갈 것인가. 괜히 그 이렇게 쇼하다가 또 이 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요, 그 이수가 있네요. 차 잡는 것도 참 좋은데, 이 장군의 외길입니다. 그 이쪽 그 차장군의 외통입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이수가 이제 보이는데요. 자, 이수요.
자, 이러면은 자, 외길입니다. 자, 차장군의 외통입니다. 예, 맞지 않나요? 자, 예, 수고했습니다.